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정유나입니다.
네, 전 토끼토끼 옥토끼 한수입니다.
네, 우리 수애씨는 그 북한에서 말하는 심장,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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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선의 심장.
평양.
그리고 그렇죠. 모든 그 예산의 90%를 쏟아붓는 평양에서 왔잖아요.
네, 네,
그런 수애씨 눈에 비춰진 대한민국은 평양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그런 도시였을 텐데 그 중에서도 우리 탈북민들이 제일 놀라는 것 중에 하나가 뭡니까?
네, 네, 네.
전기가 빵빵 들어온다는 거잖아요.
아,
평양에 계실 때 전기 얼마나 들어왔어요?
저는 지방보다 전기를 더 못 보지 않았을까. 왜냐면 평양시에서 제일 큰 구에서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어릴 때는 그 평양에 화력발전소가 있는 평촌구역에서 살았어요.
네.
그때는 좀 전기를 좀 봤거든요.
네.
그리고 그때가 또 90년대다 보니까 살짝 살짝 무너지기 시작할 때다 보니까 이제 어릴 때 기억에 온수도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해요.
오, 야, 진짜 옛날이구나.
오, 예. 예. 근데 저희가 크면서 이제 만경대구역이라는 쪽으로 이사를 왔는데 거기는 정말 최악인 거예요. 거기 만경대구역은 세 가지 리을이 없어요.
세 가지.
리을.
리을이 없다.
이게 뭐냐면 물이 없어요.
네.
불이 없어요. 쌀이 없는 곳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3대 요소, 사람이 살아가는데 제일 중요한 이 3대 요소가 없다고 해가지고, 딸을 정말 집에 정말 밑강스러운 딸이 있으면 우리 구로 이제 시집을 보낸다고 아빠들이 협박하는 것이었어요. 그 정도로.
너 말 안 들으면 만경대구역으로 시집 보낸다?
근데 그 시집 보낸다고, 예. 아파트를 엄청 높은 아파트들을 고층 건물을 다다다다다 붙여놨어요. 근데 그때는
전기가 좀 들어왔나요?
전기가 들어왔고 엘리베이터도 다 안 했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살기 좋은 곳으로 소문이 난 거예요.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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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네.
근데 이게 경제난이 딱 오면서 뭐가 잘못됐냐면 모든 게 다 끊겨버리니까 폐허가 된 거예요. 언니 그 높은 곳에 엘리베이터 한 다니면 걸어 올라가야 돼요.
어떡해. 아유, 제가 그래서 오늘 수애씨 지금 막 침이 마르게 얘기하고 싶은데, 제가 그래서 오늘 이 주제를 갖고 온 거예요.
그리고 네, 네, 네. 그래요.
수애씨는 그런 생각 안 했어요? 불이 너무 새하얀 거야.
왜냐면 북한은 수수떡이었거든요.
응.
수수떡. 수수떡이 뭔지 알죠, 언니?
알죠?
<laughs> 이게 불 왔는지 안 왔는지 모르겠어요.
응. 자세히 봐야죠, 전구를.
아, 어. 그래서 북한에 한때 어떤 게 열풍했냐면 콤팍등이 그렇게 열풍을 했었어요.
응. 콤팍등. 응.
콤팍등이 뭐냐면 그 이제 까베기처럼 생긴 이제 이렇게 형광등이랑 백열등이 너무 전기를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그 우리 그 요만한 백열 단자들 딱 모여가지고 밝은 빛을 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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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런 원리로 만든 건데 전기를 먹지 않으면서도 그 이제 에너지 소비가 적다고 그거를 많이 장려를 했어요. 근데 문제는 얘가 오래 못 가요.
그렇죠. 음.
오래 못 가고 뭔가 갑자기 틱 꺼지면 새까매져요.
꺼지고. 음. 그래도 걔는 틱 꺼지기만 하면 끝나지만 북한의 전구는 얘도 놀래는 거야. 220V 다 돌았잖아요. 그럼 얘도 놀라서 전구가 팍 터져버려요.
그러니까 이게 옆에 변압기를 걸어놓고 옆집에 잘 사는 집들이 서로마다 나 전기 끌어다 쓴다고 변압기를 이따만한 건 막 이 집은 1kg, 이 집은 2kg, 진짜 잘 사는 사람은 뭐 3kg짜리 막 그래가지고 이제 불 딱 오잖아요.
박살나버려. 어. 네, 맞아. 음, 음, 맞아요. 음, 음.
불 오는 시간이 정해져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불 왔다! 불 왔다! 하면서 이제 모든 집들에서 이런 소리가 들려요.
음, 이거 돌리는 소리.
따다다다닥딱딱딱딱딱딱 이게 변압기 전기 압을 끌으려고.
<laughs> 그렇죠, 맞아요.
그러면 이제 변압기 없는 집은 어떻게 되냐면 변압기가 조금 작은 집은 이제 그쪽으로 이제 변압이 가니까 불이 갑자기 세탁기 하다가 찌찌찌찌.
응, 응. 세상에 수. 도대체 어디서 전기가 생산돼서 오나 봤더니 그 다 원자력 발전소.
저는 그러니까 북한은 화력발전소, 수력발전소 여기에 모든 걸 걸고 있잖아요. 그러다 이제 수력발전소가 갑자기 가뭄이 왔어요. 그러면 수력발전소 땡! 저는 그 어릴 때 화력발전소 옆에서 살아가지고
아이고, 공해가 심했겠다.
그러니까 그 평천구역이라는 땅이 되게 비싼 땅인데 왜냐면 물도 잘 나오고 불도 잘 오니까.
음, 음, 안 좋죠.
근데 문제는 공기가 너무 안 좋았어. 그래서 거기를 싫다고 하고 이제 저희가 그 만경대 구역으로 간 이유가 만경대 구역은 또 산이에요, 몽땅 다.
음, 아이고, 음,
피톤치드가 장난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뭘 하나를 포기하면 갈 수 있는 건데 그 화력발전소 앞에서 이제 저희가 학교도 다니고 어릴 때니까 유치원도 다니고 애들 콧구멍 다 항상 새까매요.
아이고,
그러니까 이게 재채기를 한번 하면 여기 새까만 코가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화력발전소다 보니까 석탄가루가 그렇게 날려요.
음, 나올 정도로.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릴 때 우리 엄마가 제가 이제 유명한 노랑나비였대요. 이제 집에서 안 나가는 집순이.
음, 음,
근데 한 번 나가면 애가 밤늦게까지 안 들어올 때가 있대요.
음, 음.
그러면 꼭 저를 찾아서 석탄 구덩이에 갔대요.
아, 탄데미 꼭대기 올라놓는구나.
그 석탄 탄데미 꼭대기 올라가서 노는 거예요, 애들이랑.
어. 야, 저는 지금도 기억나요. 자강도에도 이제 그 탄더미가 있거든요. 그 안에서 숨바꼭질 놀다 들어오면 애들이 눈만 반짝거리면서 들어와요.
여기 아이라이너 문신한 것처럼 새까매지더라고.
시야하고. 그러면 우리 엄마 항상 하는 말이 그놈의 탄때미가 그렇게 꽃동산으로 배던 맨날 그 꼭대기 올라가 논다는 거야. 근데 그 탄이 이렇게 그 갈탄이라고 그러나요?
야, 나는
아주
반짝반짝.
막 반짝반짝해.
반짝반짝 하니까 애들이 그 탄에 올라가서 그렇게 많이 놀았는데 저도.
그 탄에 또 이렇게 돌이 섞여 나오는데 그게 또 이렇게 땅바닥 쓰면 이렇게 잘 또 보져요.
써지죠.
그러니까 맨날 뭐 학생들 가르친다고 하면서 콧구멍 싹 가지면서 이렇게 공부를 한다고 땅에다 그렇게 쓸어 다녔거든요.
그렇죠. 근데 우리나라에 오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변압기도 없지만 탄도 보기 힘들어요.
응. 탄?
얼마나 신기했냐면 그게 이거 구멍탄을 이거 그 화로에다 놓는 체험을 다 시키더라니까.
아, 유명한 북한의 일화가 있는데 그런 말을 해요. 막 뭐 이제 뭐 미국이랑 그 이제 조선이라고 하죠. 북한이랑 이제 이렇게 담판을 짓는데 뭐 난 뭐 대포 쏠 때 뭐 여기 미사일 쏜다 뭐 이러면서 이제 미국이 우세를 하다가 마지막에 이제 북한이 수세에 몰리게 된대요. 그러니까 이제 담판에 나갔던 사람이 그런데요. 니네가 이제 핵 쏘면 우리는 구멍탄 쏜다고. <laughs>
아. 그래서 이제 제가 볼 때는 그런 거죠. 안타까운 게, 아, 김정은이 저렇게 핵을 자꾸 저기다 이렇게 국민들 굶겨 죽여 가면서 핵을 계속 공중에다가 쏴버리는데 한 발 쏠 때마다 주민들의 식량이 몇 년치가 날아간다고요?
음, 1년치가 날아간대요. 네.
1년치가 날아간대요, 여러분. 근데 그거 쏠 거면 이게 국민들을 위해서 뭔가 전기를 좀 공급하고 거기다가 쏟아붓는 돈이면 했겠어요.
그러게. 당연하죠. 저는 왜 저러지? 나는 너무 속상해서 언젠가 그런 얘기도 했었어요. 아, 너는 도대체 이해가 안 된다고. 저거 한 대 안 쏠 거를 그냥 식량으로 풀어도 되고, 저거 몇 대 안 만들고 그냥 전기로 풀어도 되는데, 왜 굳이 계속, 나 너무 열받아가지고, 그러니까, 그러더라고요. 야, 많이, 많이 컸다. <laughs> 왜냐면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정치적 관심 뭐 이런 거, 눈에 보이더라고요.
이제 보이는 거죠. 그럼요. 근데 사람은 아는 것만큼 보인다고 알아야 돼요.
네.
그리고 특히 우리 북한 출신들은 선택받은 자들이어서 한국에 와 있는데 이런 걸 모르고 북한에 대해서 그냥 뭐 난 이렇게 봤었어 이 정도만 알면 안 되고 북한에 대해서 속속들이 알고 우리가 사명감을 가지고 진짜 살아야 되거든요.
그쵸. 네. 그럼, 그쵸.
그러니까 이게 먼저 얻은 자유, 또 먼저 이 자유민주주의 국가에 와서 이렇게 정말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데 한쪽으로는 미안하죠.
음,
왜 나였을까?
그쵸. 네.
왜 내가 탈북에 성공했을까? 신은 왜 나를 여기다가 이렇게 데려다 주셨을까? 뭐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누리는 이 모든 것들이 누구는 태어나면서부터 가졌지만 우리는 목숨을 걸고 가졌잖아요.
음, 고려해야 돼. 네, 그쵸.
그러니까 먼저 자유를 받았고 먼저 행복을 받은 우리들이 못 가진 사람들을 위해서 싸워주지 않으면 누가 싸워주겠어요.
그쵸. 목소리를 내야죠.
그렇죠. 그래서 북한 인권 문제는 당당히 우리가 세계 무대에 나가서도 계속해서 세계에 좀 이 관심을 끌어내야 되는 이런 문제고, 그리고 지금 보십시오. 이 원전으로 인해서 우리나라는 뭐 이렇게 24시간 정말 뭐 하얀 이런 불을 보고 있는데 저기는 아직도 우리 슈에스가 말한 수수떡 올리겠다고 변압기를 갖다 불법으로 감고 앉아있고.
불 난리 났죠. 전화기.
나 이제 해외에 나가면 당당히 나 사우스 코리아라고 밝힐 수 있어라는 그런 자부심이 그냥 그것만 이제 꽉 찼었거든요. 근데 이제 들여다보면 볼수록 이 나라가 너무 큰 거를 이루어내는 거예요.
맞아요.
마지막에 처음에 야, 우리나라 차 만드는 나라야 이랬다가 어느 순간에 야, 비행기도 야, 전투기도 만드는 나라야.
<laughs> 전투기 사겠다고 줄 섰죠.
예, 이거에다 막 아예 원전이 한 개면 된 줄 알았는데 몇 개가 <gasps> 난리 났어.
아유, 엄청 많습니다.
막 이런 거를 이제 보면서 내 이 자존심의 높이는 국격의 높이다라고, 예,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오늘 또 이제 수애 씨 모시고 이 또 대한민국의 우리가 24시간 전기를 보면서도 이 전기가 도대체 어디서 오나 탈북민들은 우아했을 법한 이런 주제를 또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저희 영상 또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아낌없이 팍팍 눌러주시고 저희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서울입니다. <laughs> 북한이 항상 평양 이러고 있는데 여기는 서울입니다.
<laughs> 아니, 마지막에, 여기는 서울입니다. 뭐 이런.
간지러운 말투.